조금? 에? 조금 까라고 했지? 아, 진짜?
형, 근데 나 두상 좀 예쁜 편이지 않아?
그런가?
아니야?
두상에 아사리판이 났는데?
드디어 에어드레서가 왔습니다. 와, 생각보다 에어드레서 엄청 큰데요? 와우. 거의 저의 옷방의 삼분의 일은 차지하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 거. 저는 삼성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로 샀고, 옷방에 이게 또 제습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습기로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뭐? 어? 왜? <laughs> 영상이에요. <laughs> 이거 괜찮은데? 지호도 와줘. 지호가 입고 있는 것도 인스턴트 펑크. 어, 상규가 입고 있는 것도 인스턴트 펑크.
이번 정류소는 전경련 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도
이러면 이렇게 액자인가 봐. 자, 짠! 다음 주면은 정수기 그리고 수납장, 방 안에 둘 수납장만 오면 되고, 오늘 미니 건조기랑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이 왔습니다. 저희 가게에 있는 그 주황색 수납장 있잖아요. 그 이유씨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뭔가 좀 포인트 되는 컬러로 좀 튼튼한 모듈 선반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샵 내돈내산. 저는 요 이유씨 브랜드를 좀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좀 저렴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지만 뭔가 그건 좀 무게감이 좀 없고 되게 좀 너무 스텐? 약간 스텐 같은 느낌 있잖아요. 되게 안에 텅텅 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빨리 고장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유씨 브랜드 제품은 되게 좀 뭐라 그러지? 좀 튼튼하고 되게 생각보다 묵직해요. 내가 원하는 컬러나 아니면 뭐 수납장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초록색 등을 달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하얀색 선반으로 하나 맞추고, 그리고 요 아래는 초록색 선반, 그리고 중간중간에 너무 다 꽉 차면은 조금 너무 빽빽해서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여기다가는 뭐 향수 같은 거 좀 두려고 여기랑 여기는 띄워놓고 총 사 단 선반인데 요 두 개만은 이제 수납장으로 바꿔가지고 했습니다. 나가기 전에 이렇게 향수 하나씩 꺼내서 쓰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쁘죠? 미니 건조기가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또 한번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같이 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호형, 우리 엠마스 요거를 선물로 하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어썸 마운틴 화이팅! 엠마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름철에 아무래도 뭔가 좀 빨래가 좀 잘 안 마르고 꿉꿉하고 약간 이런 거 너무 싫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에 이제 속옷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수건 정도는 여기 다 돌릴 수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전원 버튼 눌러가지고 사용하는 건데 일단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자취 이 주차쯤 되니까 이제는 빨래도 잘한다고요. 근데 약간 색 있는 거랑 빨았더니 요거 잠옷이 살짝 물들었다. 이제는 빨래도 잘한다고요. 음... 아니 근데 뭐 어차피 잠옷이라서 일부러 돌린 건데 흰 티랑은 안 넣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요거 약간 이거 색이 변해버렸어. 근데 어차피 잠옷이니까 얘는 또 괜찮네.
나도 입었는데?
어, 청바지도 있었네?
넌 뭐해? 나 찍어줘. 야, 얘 찍지 말고 나 찍어.
청바지 진짜 이쁘다.
너 입어봐. 이거 너 잘 어울릴 것 같아, 지호야.
이쁘다. 봐봐.
어때?
어, 이쁘다, 이쁘다.
야, 이거 해, 너. 진짜 이거 그냥 너 거야.
어.
진짜 예쁘다, 너.
나도 입어볼래. 현수가 들고 있어봐.
미안한데 비켜줄래?
그거 뭐야, 사이즈?
미안한데 이거 작아.
나 이거 한 번만 입어볼게. M이야?
응. 이거 근데 형 좀 타이트해.
어, 아이고.
저, 저 이거 하나만 해주세요.
와, 진짜 별로다.
안녕하세요. 혹시 필요하신 거 있어요? 아, 필요한 거 있어요. 어떤 거요?
나가주세요.
조금 예?
조금 가라고 했지? 아, 진짜?
잘하면 돼요. <laughs>
혹시 실장 이거 남은 거 어떻게 할까요?
내나 열심히는 누구나 해. 잘해야지.
잘해야지.
오늘은 어, 저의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얘네들이 꼽사리를 껴서 한 컷씩 찍는다고 해서 가보려고 해요. 아, 더러워!
어!
저기서 스프레이 가져와, 스프레이! 그래.
굼뜨다.
이거 하나 가져왔는데 오 초가 걸리는 게 말이 되는 소리니? 우리 때 상상도 못했어. 우리는 그냥 실장이 입에다 넣으면 이거 그냥 아 하고 먹었어.
가글이잖아요, 그거.
그래.
할 말 없으면 뒤돌아 계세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laughs> 형, 근데 나 두상 좀 예쁜 편이지 않아?
그런가?
아니야?
이게 두상에 아사리판이 났는데?
그래? 우리 엄마한테 얘기할게.
됐다, 이제 가자. 그만해.
진짜 예뻐. 음, 진짜 예쁘다.
저 할 때는 그런 말 안 해주셨잖아요.
지호 씨도 예뻐요.
어, 이거 잘 나오는데.
그래?
고객님, 그건 고객님 탓이세요. 아, one cut, two cut.
진짜 옛날 스타일이다. <laughs> 어, 첫 번째 거 나왔습니다. <laughs> 첫 번째 거 나왔고요.
올릴까봐.
아니 아니야. 이게 나을 것 같아.
혹시 안에 꼭지 한번 봐도 될까요?
아하하.
오! 와! Oh my God! I can believe it! 졸라 예뻐. 우와. 예쁘세요. 너무 정면은 아닌 것 같아요. 얼굴 아사리판 났어요. 오! 와! 지금 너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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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그만 찍어, 그만 찍어. 그만 찍으세요.
어, 좋네요. 수고하셨습니다.